제가 어릴 때부터 자전거 타고 다니고 막 어디 멀리 다니는 그 섬이라든가 이런 데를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미얀마에 가가지고도 이제 여기저기를 많이 다녔죠. 그 국립승가대 가가지고도 교육 수준을 알아보기 위해서 좀 다녀보고, 그 다음에 강원, 일반 전통교육 하는 데도 다녀보고, 저 시골에도 가보기도 하고, 3일씩 그 차도 안 다니는 데를 걸어서 다니기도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은연중에 내가 관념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나는 뭐 역마살이라는 게 좀 많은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던 차에 이제 몸이 아프고 또 수행에 대한 진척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뭐 좀 새로운 걸 좀 해봐야 되겠다고 해서 미국에 가가지고 또 영어도 좀 이렇게 배웠잖아요. 미국에 한 3년 살면서 이제 그 남방에서 하는 염불도 좀 이제 배운 거죠. 그러니까 한국절에 가서 살겠다고 그러니까 아니 뭐 조사는 조사는 다 해. 그래놓고 방이 없대. 그럼 처음부터 물어보지를 말든가. 기분이 몹시 안 좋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라오스 절에 연락을 해서 했더니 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 갔더니 남방은 승납을 가장 먼저 물어요. 우리는 본사가 어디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처음에 만나면. 근데 남방에서는 승납을 정해야 되잖아. 어른이 순서를 정해야 되잖아. 그냥 승납을 묻는다고. 그래서 몇 년이라고 했더니 한국에서도 그러면 승려 생활을 했냐고 했다고. 그러니까 그러냐고. 그러면 저기 가서 앉으라고 그러대요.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방을 하나 주어서 거기 살게 되는데 원장 스님이 하루는 부르더라고. 그런데 갔더니 법당 앞에서 나보다 염불은 해봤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는 수행 전문으로 해가지고 염불을 배우지를 못했다고. 그랬더니 이제 다른 스님한테 노트하고 연필을 가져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한테 이제 내가 부를 테니까 적으라고 그래. 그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따싸.
그래서 다 적었죠. 그때 나보다 읽어보래. 그래서 내가 그놈 보고 이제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따사 그렇게 했더니 that's okay 그러더라고. 그 다음에 또 적으라고 해서 적었는데 붓당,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쭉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1년을 살면서 노트 하나를 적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같은 염불이라 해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스리랑카는 이렇게 운율이 있어요. 인도식으로. 운율이 있고, 태국이나 캄보디아나 여기는 반야심경 같은 일자로 가요. 일자로. 근데 미얀마는 게송하듯이 해요. 끊어가지고 시처럼. 그게 약간 좀 차이가 있고 발음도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한국하고 태국하고 라오스는 태국 문화이기 때문에 같은 게 뭐냐? 선창하고 후창을 해. 그게 이제 왕족불교의 특색이에요. 우리는 이제 선창자가 예불 할 때 개향, 정향, 해향 이렇게도 이제 하고 나면 지심, 귀명래 이렇게 해서 이제 후창하거든요. 같이. 태국은 요소, 바가와, 아라항, 삼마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제 대중이 따라서 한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염불을 하다 보니까 거기는 이제 일자로 하는 거죠. 계속 반야심경 하듯이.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 1년 살다가 이제 스리랑카 워싱턴 DC로 이제 가서 스리랑카 절에 살면서 거기 가니까 로마자로 표기된 그 책이 있더라고. 염불 책이. 그래서 그것을 보고 내가 적은 놈을 보니까 거의 이렇게 틀린 게 많이 없더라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도의 그 삼장이 스리랑카로 가서 스리랑카의 글자로 기록이 되는데 인도에서 간 삼장이라는 게 무슨 책으로 간 게 아니고 외운 사람이 간 거예요, 다. 가가지고 거기 이제 스리랑카 글자가 있으니까 글자로 옮겨 적은 거거든. 그래서 스리랑카의 삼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또 미얀마는 미얀마 글씨로 삼장을 만드는 거고 태국은 태국으로 또 삼장 자기 나라 글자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불교의 전례라고 하는 것은 외워서 전승돼서 다른 나라에 가서 그 나라 글자로 이렇게 삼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서로 다른 나라들끼리 혹시 발음이 잘못된 것이 있는가를 교정하기도 하고 해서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7차 결집인가 이것도 해요. 그래서 서로 나라에서 이 발음이 잘못 표기가 됐는지 이런 것도 좀 점검 좀 해보고. 그래서 내가 이제 스리랑카절에 살면서 이제 스리랑카식 염불을 이제 뭐 좀 거기가 한국식하고 좀 운율이 좀 있어서 이제 그쪽에 조금 이렇게 해봤는데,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스리랑카 절에 사는데 거기에 내가 모시고 있던 그 스님은 염불을 이렇게 썩 잘하는 스님이 아니더라고. 스리랑카에 어떤 노스님이 오셨는데 염불을 참 잘하시더라고. 그때 이제 한 게 합장하고 탁 이렇게 하는데, 붓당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하면 스리랑카는 일반인은 그렇게 못해요. 그냥 붓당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또 그 스님이 담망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하면 이제 일반 제가 신자들은 담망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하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스님이 가셨어. 가시고 난 다음에 내가 엄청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내가 모시고 있던 그 스님한테, 아이고 어제 오셨던 그 노스님 염불을 참 잘하신다고. 그러면서 내가 흉내를 내서 붓당 사라낭 가차미 이렇게 했더니 그 노스님이 아, 예 봐라 하면서 핀잔을 좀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이 스리랑카 그 염불이 운율이 있는데 굉장히 아름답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스리랑카에서 공부한 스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더니 정말 스리랑카의 그 법구경이라든가 이런 걸 아침에 그 앰프에다가 누가 예불 할 때 이렇게 탁 하면 멀리서 그걸 탁 들으면 너무 이렇게 감동적이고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귀로 듣는 운율적인 이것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감동적이다. 그래서 그 염불 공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유교에서도 그 경전을 소리내서 읽잖아요. 그랬듯이 우리 불교에서도 그 소리내서 염불로 막 이렇게 아름다운 그 운율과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 유난히 그게 매료되고 감동적이고 그런 거거든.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그 잘 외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경전을 이렇게 읽고 독송하고 이러는 것이 굉장히 큰 공덕이다. 나한테도 공덕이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그 한 구절이라도 그걸 듣고 뭔가 의미를 되새기고 생각을 바꾸게 되고, 그래서 그 독경 염불하는 그런 공덕이 굉장히 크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스리랑카식 염불도 좀 이렇게 해보고 그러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는 뭔가 좀 역마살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한국에 이제 귀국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제주도에 와서 한 1년 정도 살았는데, 여기가 물도 좋고 또는 온 동네가 전부 다 그린 녹색지대로 돼 있고 정원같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말년에 좀 여기 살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 땅을 그때 쌀 때 좀 이렇게 사놨는데, 다행히 이제 길이 큰 도로가 나면서 절을 짓게 되면서 절에 육지에 그 요사채가 뜯겨지는 절을 여기다 이제 옮겨다가 이제 절을 짓게 되는 과정인데, 이제 선운사에 내가 있을 때 절에는 뭐 대웅전이라든가 이런 전각들이 보물이 많아요. 근데 저 건물이 왜 보물이고 어떤 건물인지 건물에 대한 그 부재 알고 있는 건 우리가 대들보라든가 서까래 몇 가지밖에 없다고. 그래서 참 이 한옥에 살면서도 이 한옥을 잘 모른다는 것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해서 주지스님한테 장학금을 좀 달라고 그랬어요. 내가 한옥을 좀 가서 공부 좀 해야 되겠어. 그랬더니 주지스님이 이제 장학금을 좀 줘가지고 청도에 있는 한옥학교에 가가지고 한옥에 대한 이론이라든가 실기 이런 것들을 한 3개월 정도 실제 나무를 치목하면서 이렇게 배웠죠. 배워놓고 보니까 한옥에 대한 우수성이 사실 이렇게 굉장한데 우리 절에 있는 모든 승려들이 그런 것을 좀 알아야 되거든. 알아야 되는데 그런 철학적인 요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고라등 같은 기와집에만 살고 있는 거예요. 템플스테이를 하는 사람들도 그런 것에 대한 이해를 좀 시키고 공부를 좀 하면 우리 전통인 한옥이 어떻게 이 우리 환경에 잘 맞게 어우러져 있는지 등등에 대한 이 얘기를 좀 하고 공부 좀 해야 되는데 못한 것이 좀 아쉽고, 그래서 그 뜯겨지는 절을 이제 한옥에 대한 그 공부를 좀 내가 하고, 그 다음에 구들장 놓는 것도 좀 배워서 양양에 구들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구들학교에 가가지고 옛날 구들부터 현대식 구들까지 간단하게 좀 공부를 좀 해서 제주도에 이제 와서 이 집을 뜯겨지는 요사채를 가져다가 이제 내가 이렇게 짓고 약간 퓨전 한옥식으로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제주도에 정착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이제 제주도는 좀 텃세가 있고 내가 여기에 고향도 아니고 허벌판에 이렇게 새로 절을 짓는데, 저는 박복해서 돈도 없고 그러니까 나중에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고 해서 구들장을 놓고 관리비를 제일 적게 좀 들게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관리비가 많이 나오면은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들 놓고 이렇게 이 단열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 퓨전식으로 이 자그마하게 이렇게 이 암자 같은 규모로 이렇게 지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좀 많이 알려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큰 절 같은 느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터를 닦고 부처님도 어디 외부에서 이렇게 모셔가라고 해서 내가 모셔다 놓고 모든 시설을 내 손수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뭐 지금도 절 같지 않은 절 같이 이렇게 분위기가 좀 있어요. 그래도 이제 나는 나대로 좀 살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많이 알려져 가지고 알려지긴 했는데 이게 수지가 안 맞아요. 남들처럼 뭐 막 구라를 쳐야 되는데 처음에는 <clears throat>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와가지고 이제 이 얘기를 좀 이렇게 하다 보면 은근히 이제 사주 얘기예요. 그래서 아니 사주는 원래 아주 저 핫바리들 그런 사람들이 사주를 보고 나는 오주를 본다고 그래. 오주. 사주 가지고는 안 되고 오주 본다고. 근데 오주가 뭐냐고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간 시간 모르지요. 아는 놈이 누가 있냐고. 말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이제 그 양반 그 사람들이 이제 느끼는 거지. 아, 이거 사주 가지고 안 된다. 우리 스님은 오주 보는구나. 아, 사주도 못 보고. 이게 구라를 쳐야 이게 쉽게 말하면 돈이 되는데 맨날 이게 뭐 불교에 대한 옳고 그름 뭐 불교냐 아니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일반인들한테는 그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서울에서 누가 이제 소개해가지고 우리 절에 가라 그러면 인터넷 검색해보고 이거 완전히 좌빨이구만. 아이, 그러면 유현진이야 이런 사람은 오리지널 좌빨이지. 왼손잡이들은 전부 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고. 아무리 좀 바르게 살고 뭔가 좀 불교다운 불교 뭐 이런 것 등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현실적으로는 이 지역사회에서 사람들한테는 자기 사업이 잘 되고 자기 어려움이 극복이 잘 되고 뭐 이런 것에 대한 방점이 찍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부처님한테 와서 뭐 빌면은 뭐 다 잘 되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인식이 되고 있어요. 내 아들이 서울대학교, 명진스님 그러시잖아요. 내 아들 서울대학교 보내달라고 200만 원 내가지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되면 부처님을 갖다 뇌물 수수죄로 구속해야 된다고. 뇌물 수수라고. 이렇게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하고 내 스스로 불공을 하고 내 자녀가 와가지고 부처님 말씀에 한 말씀이라도 듣고 또는 절하는 방법도 좀 배우고, 아, 불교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몸과 마음, 생각까지도 잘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뭔가 가르침을 좀 배워서 좀 더 인생에 좀 더 좋아지고 행복하고 넉넉하고 뭐 이런 것 등이 좀 살아가면서 깨우치고 배우고 습득하고 그렇게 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데, 맨날 뭐 장사하는데 뭐 잘 되게만 해달라고만 하고 그러면 그 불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남선사를 창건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했는데, 우선 이제 내가 늙음하게 나는 뭐 그냥 예술가처럼 조용하게 혼자 그냥 여생을 좀 보낼 수 있는 장소면 좋겠다고 해서 여기를 선택했는데, 여기가 푹 꺼져가지고 뭐 이렇게 자그마하고 이렇게 운둔자가 사는 것처럼 노출이 잘 안 되고, 어쨌든 뭐 명당 같은 데죠. 이렇게 푹 들어가가지고 아늑하니 노출이 안 되고 이런 데에서 조용하게 좀 살면 좋겠다고 해서 일부러 땅은 좀 돋았는데 집은 낮게 지었어요. 계단 수를 줄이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본의 아니게 많이 이렇게 알려졌는데, 그래도 이 먹고 사는 건 좀 그렇고, 그래도 이제 제가 뭐 예술 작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전시회도 좀 하고, 일단은 뭐 먼저 그 기와에다가 부처님 일대기를 한 108점이라도 작품을 해서 내년도에는 어떤 출판을 좀 하려고 지금도 계속 그 작품을 하고 있어요. 그 1차적으로 이제 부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메시지를 전했는가, 구구절절한 얘기가 아닌 그림과 기와 판화 작품의 간단한 메시지를 한번 담아내 보려고 그런 이제 노력을 좀 해요. 그래서 남선사는 뭐 한 400여 평 되는데, 그 보잘 것은 없지만 그래도 뭐 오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볼거리가 좀 많이 있다고 그래서 좀 좋아하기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갤러리 같은 걸 하나 이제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부처님 일대기 기와, 와판전, 뭐 이런 기획을 좀 이렇게 해보는데 잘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명진TV가 맨날 뭐 종단에 관련된 이야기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사회 이슈에 대한 이야기 이런 거보다는 이제는 승려 개개인들의 어떤 독창성이라든가 불교라는 게 도대체 뭐냐, 저 스님은 출가해서 도대체 뭘 어떻게 사냐, 그 삶이 좀 진실되냐, 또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뭐냐, 막 이런저런 뭐 그 이야기거리 많은 그런 이제 프로를 좀 많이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런 계기로 이제 저 산중에 사는 그 참 고귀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스님들, 또 저 변방에서 생계에 급급해서 사는 그 스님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그 나누고 또 중생이 아프면은 부처도 아프다는데, 그래서 모두가 이 동시대를 살아가는 하나의 어떤 그 중생의 그 공동체, 그래서 출가자들의 뭐 진솔한 이야기들을 많이 담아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게 또 돼야 되고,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천불난다 유튜브를 지금 해놓은데 구독자가 많이 없고 이것저것 뭐 올려요. 그래서 제가 먹방도 하고 다리미질 하는 것도 올리고 개하고 뭐 노는 것도 올리고 이렇게 하지만 사람들 관심사는 뭐 이렇게 사소한 것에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 이 도통하는 이 얘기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아니 천인공노할 사람 이 얘기는 뭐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고 누구고 막 이 얘기 막 듣고 막 아바타가 되어가지고 서로 난리를 내고 그러더라고. 나는 뭐 여기서 불교에 대한 이 얘기나 아니면 사람들은 뭐 이런저런 세상 사는 이 얘기 해도 감흥이 없는 거지. 그 구라를 잘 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돈이 막 와. 없는 얘기도 막 꾸며내서 이 얘기하고, 뭐 당신 뭐 내일 모레 곧 죽어. 아니면 뭐 이거 하면 안 돼. 막 이렇게 구라를 치면 사람들이 거기 혹하더라고.
근데 오히려 이 산중에 아주 정직하고 이렇게 사는 스님이 이게 바른 스님인데, 내가 미얀마에 갔다 와가지고 솔직히 뭐 이런 얘기 하기는 좀 그런데 우리 형님 집에를 잠깐 갔어요. 갔더니 우리 형수님이 어디 절에는 뭐 초파일에 돈을 막 엄청나게 막 긁어 모으고 막 그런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저희 속가 형님이 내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 형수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 그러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좀 했죠. 형수님, 어디 가서 절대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출가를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다고 그러면 그 집안 망신이에요. 형님 욕먹이는 일이라고. 왜 그러냐면 세속 사람들이 다 알아요. 저 집에는 동생이 출가를 했는데 뭐 고급 승용차에다가 돈을 막 엄청나게 많이 벌고 막 그런다고 그러면 세속 사람들이 그 욕해, 욕해. 아니, 뭐 출가했으면 승려 생활이나 열심히 잘 하지. 형수님한테 내가 그런 얘기를 했죠. 절대 돈 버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어? 돈 벌려고 했으면은 뭐 사업을 해야지 왜 출가를 하냐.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말고 우리 삼촌은 외국에 다니면서 그냥 공부는 하고 그런 스님입니다. 그렇게 해야 형님 채통도 쓰고, 다른 사람이 생각할 때 아이고 저 집 동생은 출가해가지고 중노릇을 제대로 하는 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돈 번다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출가자가 이렇게 도대체가 말이 되냐. 그렇게 이 얘기를 했더니 형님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표정인 것 같더라고. 왜냐하면 요즘에는 이 사회적으로 다 이렇게 알아요. 그래서 출가했으면 출가한 사람에 맞게 살아가야 되고, 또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에 맞게 살아가야 되는데, 옛날하고 달리 요즘 사람들은 대기업의 총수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 얘기를 하지 않는다고요. 성공한 사람이라는 건 도대체 어떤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돈을 벌었으면 그거를 이 이웃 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잘 쓰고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런 것에 대한 기준들이 있어야지, 아, 그분은 성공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무조건 뭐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다고 성공했다고는 이 얘기 하지 않는 거죠. 그렇듯이 출가한 사람도 주지하는 걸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 절에 현판 규련에 내가 하나 새겨놨잖아요. 주지라고 참 승려가 아니고 하는 짓이 이뻐야 참 승려다. 이 말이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큰 거죠.